자연산 멍게, 자연산 멍게를 건조하면 바다에서 나는 해산물 중 독특한 향과 식감을 자랑하는 식재료로 멍게를 빼놓을 수 없죠. 멍게는 그 모양과 맛이 이색적이어서 호불호도 갈리지만 알고 보면 건강에 좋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바다의 산삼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특히 멍게는 저칼로리의 고단백 그리고 미네랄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건강식으로 각광받고 있어요. 자연산 멍게, 자연산 멍게를 건조하면 자연산 멍게 한번 건조해 보겠습니다. 자연산 멍게를 건조하는데요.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이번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